오늘은 원래 촬영 계획이 없었습니다. 촬영은 안 하려고 했는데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카메라를 켰는데, 여기 보시면 아직 입주를 하지 않은 집인데도 불구하고 아일랜드 식탁을 보시면 이게 코팅이 지금 된 상태인데 결도 결이고 여기 상판을 만져보면 거칠거칠한 느낌이 드는 게 이게 시공이 완전 잘못된 거거든요. 이게 약품을 구입하는 비용도 들었을 거고 본인이 하는 수고스러움도 더 들었을 텐데, 이 세라믹 상판 같은 경우는 원래 연마를 하면 안 되는 상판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연마를 했는 자국들도 다 보이고요. 코팅도 이게 두껍게 발린 게 눈에도 보이고, 이 보이시죠? 제대로 코팅이 돼 있으면 칼로 끓는다고 해서 가루가 생기거나 기스가 생기거나 하지 않는데, 어떤 코팅제를 썼는지는 잘 모르지만 이 상판보다 경도가 약한 코팅제를 썼다는 뜻인데 칼보다도 약한 경도의 코팅제를 썼기 때문에 기스가 나고 가루가 발생하고 벗겨지고 하는 거네요. 돈을 쓰고도 이중 삼중으로 손해를 보는 구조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저희 같은 경우도 이 위에다가 티타늄 코팅을 바로 입힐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를 또 벗겨내는 과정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밀어내고 긁어내서 그 위에 티타늄 코팅을 새로 해드리겠지만 이미 이거 망쳐버린 상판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면. 그렇기 때문에 셀프 코팅을 안 하는 게 맞고, 그게 아니면 그냥 쓰시는 게 차라리 낫습니다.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상판 이렇게 할 것 같으면은, 원래 오늘은 촬영이 없었는데 혹시라도 셀프 코팅 한다고 하시다가 멀쩡한 상판 다 버리시는 분들 계실까봐 이거 말씀드리려고 한번 켰습니다. 예. 이거 절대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